제네시스 G80 작업 다 마무리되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스피커 위상 테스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스피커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운전석 중역 스피커 위상이고요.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셀시아 고음 스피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미드레인지 위상입니다. 자, 대시보드 안에 가려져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요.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조수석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G80 조수석인데요. 자, 위상 이제 중역 스피커 위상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고음 스피커 위상입니다. 자, 셀시아 고음이고요. 자, 플러스 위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드레인지 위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위치가 지금 조금 빛이 반사가 되고 있는데요. 자, 미드레인지 위상 역시 플러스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제네시스 차량 작업한 모든 스피커 위상 정위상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G80 차량 아닙니다. 이제 모든 작업 다 마무리되었는데요. 오늘 작업 프론트 스피커와 리어 스피커 그리고 센터 스피커 작업인데요. 프론트 스피커는 고음 스피커는 셀시아로 교환이 되어 3way 이제 작업으로 이루어졌으며 리어 역시 3way 작업입니다. 자, 센터 스피커는 CDT CS0.DVC로 앰프를 걸어서 4옴 dual voice coil로 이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존의 이제 음질보다는 더욱더 선명해지고 이제 음이 되게 쫀쫀하게 잘 나옵니다. 해상력도 이제 렉시콘 사운드를 거쳐서 나오는 것보다 2배 이상의 좋은 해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DSP로는 AVI SQ4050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이제 세팅을 조금 더 보정을 해야 되지만 보정된 세팅이라 해도 소리는 정말 매끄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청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도 찬 서리 같은 마음 어찌 품었나. 너는 하루에 부는 바람만큼 온화했는데 우는 날 떼놓고 걸음 어찌 걸었나. 하염없이 비 내릴 때 너도 억수처럼 울었나. 떠나가서 아주 가서 지금보다 더 멀리 가서 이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도 품음이라. 나를 두고 가신 님 천리 만리 더 멀리 가서 발병일랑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행복하소.
자, 그럼 이것으로써 G80 차량에 작업한 3웨이 카 오디오 작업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울산 유토피아 카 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음 어찌 붙잡나. 너는 그.